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다우가 폭락했죠. 다우가 폭락하면서 여러분들 지수도 폭락할 거예요. 월요일 어떻게 폭락이라 할 거라고요. 폭락, 폭락. 당분간 이렇게 폭락할 거라고요. 폭락, 폭락한다고요. 이해가시겠죠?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 박스테파노 VIP방을 가입을 하셔야 되는 거야. 어떻게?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어요. 전화번호에 어떻게? VIP방을 희망합니다. 하루에 10,000원, 한 달에 20일 매매, 한 달에 20일 매매에서 20만원, VIP방을 희망합니다 하면 100만원 있으면 하루에 상한가 한 종목씩 30만원, 1000만원이면 하루에 300만원씩 수익 나시는 거예요. 제가 주는 종목 여러분들은 그냥 사시면 돼. 그냥 3일에서 5일 조정 줄 때 3일에서 5일 동안 매집하시면 돼. 그럼 일주일에 어떻게 1000만원에 300만원씩 수익 나신다 보면 돼요. 일주일에 300만원 수익. 이해하시겠어요? 일주일에 5만원 내고 300만원 수익이 난다는 얘기예요. 이 종목 뭘까요? 여러분 듣도 보도 못한 얘기예요. 시가총액이 얼마다? 500억짜리예요. 코스닥의 하락 종목이고요. 500억짜리고 K 단디 보세요. KBG라는 종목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시가총액 낮은 종목이 상한가를 가지 시가총액 높은 종목은 상한가를 안 간단 말이에요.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야. 그냥 들고 있어야지. 신용 반대매매 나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지. 그러면 수익이 절대 안 나요. 여러분들. 이해가시겠죠? 절대 수익이 안 나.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시가총액 낮은 종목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상한가를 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이날 이 종목을 봐요. 요렇게 요날 있죠. 음봉 떨어진 날 요날 추천해 드렸단 말이야. 요날 여러분들 그냥 음봉 떨어진 거 그냥 쳐다보고 말죠. 쳐다보고 말면 안 되는 게 되는 게 아니야. 내가 추천해 준 종목보다 찌라시를 받고 여러분에게 종목을 주기 때문에 3일에서 5일을 조정을 준단 말이에요. 그럼 3일에서 5일 동안 매집을 하는 거야, 종목을. 그러면 하루, 이틀, 3일 매집을 해요. 1000만원이면 300만원씩 매집을 해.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4일째 되는 날 어떻게 돼요? 이렇게 상한가 나오는 거야. 이런 상한가가. 근데 여러분들 이 3일을 못 참잖아. 지우면. 여러분들은 이 3일을 못 참잖아. 이 3일을. 이 3일을 왜 참자고? 3일을. 왜냐? 하루 막 수익 이렇게 주는 걸 막 찾아야 되니까. 이런 종목 없어요, 여러분들. 죽었다 깨도 못 찾아. 그냥 제가 박스테파노가 VIP방에 희망해가지고 한 달 20만원 내시고 주는 종목 그냥 3일에서 5일 매집하시면 그냥 수익 나요. 그냥 버리지 말고 분할로 사시라고요. 분할로 매집. 그럼 상한가 수익 나온다고요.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야, 여러분들은. 근데 여러분들은 그것도 모르고 그냥 주구장창 막 도떼 시장도 아니고 막 이 종목 샀다가 저 종목 샀다가 손절치고 이 종목 손절치고, 지금 어떻다? 대형주가 다 빠지는 장세예요. 근데 소형주가 올라가는 장세란 말이에요. 소형주 시가총액 낮은 거, 시가총액이 뭐다? 상장 주식 수 곱하기 하면 나오는 시가총액이 나온단 말이에요. 야는 시가총액 500억짜리예요. 500 되기 전에 얼마였어요? 30% 올랐으니까 3, 5, 15, 400억, 3, 5, 15니까 350억짜리였다는 얘기예요. 350억짜리 어떻게? 세력, 부티크들이 들어올리기 좋다 나쁘다? 좋죠. Thank you죠. 바로바로 들어올리죠. 그럼 어떻게 된다? 이래 상한가 나온단 말이야. 월요일도 어떻게? 월요일 쉬니까 화요일이겠죠. 화요일날 먹을 게 계속 없겠어요, 여러분들. 화요일날 또 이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까지? 6,700원. 1차 목표가 6,700원. 2차 목표가 얼마? 7,500원. 7,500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7,500원까지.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어요? 월봉도 와요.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간다? 만원까지. 이 심리선이 만원까지 올라갈 거라고요. 만원씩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들고 계시면 이렇게 만원 찍는 거야. 박스테판 추천한 종목은 이렇게 수익주만 챙기면 되는 거예요. 반 수익 실현하고 그냥 막 계속 들어가면 안 되고, 여러분들. 예? 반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반은 들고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제가 해주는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200만원 하는 걸 200만원짜리 어떻게 20만원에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수익이 본전이 돌아오시면 그때는 200만 내시고 VIP방에 가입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 계좌가 녹아내렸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된다? 200만원짜리를 20만원에 해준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20만원에 해준다는 얘기예요. 이게 VIP방 가입하신 분은 어떻게 된다? 제목에 전화번호 쓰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KBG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은 상한가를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시가총액 낮은 것으로 어떻게 상한가를 잘 간다고요. 어떻게 해야 된다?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해가시겠죠? 여러분들.